네, 오늘 두 번째 초대석입니다. 자, 오늘은 아, 이쪽 텍사스 지역을 어, 지역에 있는 H마트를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권태형 상무님 모시고 이쪽 지역의 H마트 앞으로 계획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사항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얘기 나누고자 어, 총괄 어, 상무이신 권태형 상무님 모시고 얘기 나누고자 합니다.
네.
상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아마 어, 저희들 그 금요일에서 우리 H마트 고정 프로그램이 있지만은 우리 권 상무님은 오늘 처음 이렇게 방송에 나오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쪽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H마트 텍사스 지역을 총괄하고 있는 권태형입니다. 어, 저는 일월 육일 발령으로 일월 육일부터 텍사스 한인사회의 일원으로 편입되었고, 앞으로 텍사스 한인사회, 사회와 더불어서 발전할 수 있도록 한인사회 일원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금년 일월에 부임하시면서 어, 지금까지 이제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요. 앞으로도 뭐 어, 많은 계획들을 갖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특별하게 H마트 또 어, 이제 상권이 완전히 이제 캐롤턴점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이제 상권이 형성되지 않았습니까?
상,
뭐
네, 그렇습니다.
상징이죠, 상징.
상징인데요, 이 달라스에.
<laughs> 네.
자, 앞으로 이 지역의 그 향후 운영 방향이나 계획 같은 게 있으시면 한번 전체적으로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H마트가 내부적으로 참 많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H마트의 존재의 이유는 고객들이 계시기 때문에 존재합니다. 때문에 제가 주안점을 가지고 진행하는 모든 운영 방향, 방향은 어, 고객 서비스 개선, 그리고 조금 더 고객들이 편안하게 쇼핑하실 수 있는
네.
네.
어, 매장 시설 정비, 매장 쇼핑 환경 개선, 그리고 매장에서 판매하는 모든 상품들의 품질, 철저한 품질 관리, 이런 내용들의 주안점을 두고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뭐 지금 전체적으로 본다면 뭐 사실은 우리가 바라고 있는 걸 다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고객 제일주의로 나가시겠다.
그렇죠. 무엇보다 고객 중심. 네.
그다음에 어, 뭐 파는 물건이라든지 서비스라든지 매장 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신경 써서 아주 편리하고 또 그다음에 그, 어, 안락한 그런 그 점포 환경을 꾸미겠다. 이런 계획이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고객의 입장에서 어, 고객을 가장 이렇게 왕으로 하겠다는 말씀이 참 너무 인상적인데요.
그렇죠.
우리 청취자님들께서도 굉장히 반가워하고 지금 계세요. 어, 마트에서 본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예 오셨구나. 그리고 또 특별히 그림 그리기 대회 때 오셨다고 기억하시는 청취자님도 계신 것 같아요.
아, 그러시네. 그날 와서 많이 어, 날씨가 싸늘한데도 많이 움직여 주셨었죠. <laughs>
예, 어, 날씨가 추워서 조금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 추운 날씨에도 와주신 많은 분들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H마트는 만남의 장소이고 고향을 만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정말 아까도 말씀드린 상징과 같은 곳이다. 이렇게 얘기해 줬고요. 그리고 어, 정말 중요한 말이 한 번 하나 있네요. 마지막에 미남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아까 그 고객 서비스에 대해서 그 말씀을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면 우리 청취자님들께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일월에 부임한 이후로 지금 본사 그 교육팀부터 시작해서 또 저희 자체적으로 텍사스 지역에서 어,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어, 히스패닉 직원들 포함해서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지속적으로 이 고객 서비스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인 정책으로 지금까지 엄격히 적용되던 스토어 폴리시를 없애고 백 퍼센트 환불 보장제를 시작하고 있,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백 퍼센트 환불 보장제도요.
네. 네.
네, 구매하신 상품이 어떤 이유로 마음에 드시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어, 환불해 드리, 드리고 있, 있고요.
네네.
앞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실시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주 뭐 고객 입장에서 보면은 가장 좋은 그런 그 제도를 만드시고 확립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유를 묻지 않고 예, 예, 환불해 주겠다.
예, 지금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고 그런 제도를 시작을 했습니다만 어, 아무래도 이 사람이라는 게 계속 교육을 통해서 서서히 변해가지 한꺼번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직도 참 많은 부면에서 고객 서비스가 취약하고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아낌없이 질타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바꿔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고객 제일주의로 나가는데 계속적으로 노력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셨네요.
네.
네, 그, 그 매장은 어떻습니까?
어.
지금 어, 어떤 분들이 가끔 우리가 그 방송을 진행하다 보면은 어, 캐롤턴점에 자주 갔었는데 어, 플래너점 가니까 좀 배치가 달라서 이게 좀 통일이 안 됐는데 어, 통일을 해달라 이런 요구도 없잖아 있었는데 그런 것도 혹시 계획 속에 있으실까요?
음. 네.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씨아이에스아이라고 해서 이 컴퍼니 아이덴티티라든지 스토어 아이덴티티를 구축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게 한국과는 달리 너무나 많은 인종들이 또 너무나 많은 지역에서 틀린 상품들이 판매되는 미국이란 큰 땅이다 보니
그렇죠.
그렇죠.
음.
저희 지금 캐롤턴점과 플레이노점만 하더라도 거리상으로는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되지만 고객층이 다르고 그런 어려움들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건물을 저희가 지은 게 아니라 지어져 있는 건물을 구매하거나 임대를 하다 보니 그런 데서 오는 그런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최대한 최대한 고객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저희가 지금 많은 청취자님들께서 지금 정말 궁금해하시는 거 어우 지금 막 채팅창에서 우리 네 우리 권 상무님께 많은 질문들 하고 있는데 가장 많이 올라오는 질문이 이제 포트워스 지역에도 H마트를 하나 이제 열어 주십사 하는 그런 질문, 여기 간절하게 지금 간절하게 부탁드린다고 포트워스 쪽에는 한인마트가 없어요.
<laughs> 많이 참여해 주시네요. 네. <laughs> <laughs>
도와주세요라고 했고요. 또 어스틴점도 오픈한다고 광고는 들었는데 어스틴은 언제쯤 오픈하나요? 그렇죠? <laughs> 이미 오픈했다고 들었는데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 포트워스 쪽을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포트워스 혹은 어, 알링턴, 말씀해 주신 알링턴 쪽으로 제가 열심히 로케이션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계획에는 이제 있는 거죠.
네.
예, 어, 계획을 적극적으로 제가 지금 어, 스토어 로케이션을 찾고 있습니다만 아직 마땅한 위치를 찾지 못했고
아. 네네네.
네.
어, 지금 그 제가 텍사스에 와서 많이 듣는 내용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로케이션을 찾아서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어, 포트워스, 알링턴 쪽에서도 저희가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래야죠. 왜냐하면 저희들이 다른 프로를 진행하면서 이제 포트워스 한인회라든지 관련 기관 이렇게 관계되시는 분이 나왔을 때 이제 그분들이나 또는 그분들이 나왔을 때 채팅방에 계속 이제 그런 요구를 해오셨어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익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노력하고 계신데 아직 적당한 어, 장소를 어, 지금 물색 중에 있다니까 뭐 조만간에 좋은 소식 있으면 전해드려야죠, 저희들도.
로케이션을 예. 우리 청취자님께서 알링턴 쪽은 어떠냐 이런 의견도 올라왔어요.
그 예, 지금 양쪽 다 적당한 로케이션이 있으면 어느 쪽이건 먼저 나오는 쪽으로 저희가 그 지역 전체에 스토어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양쪽 다. 네, 검토하고. 아마 어떤 면에서는 이쪽 캐롤턴 점처럼 H마트가 생기면서 상권이 이렇게 모이면서 다 만남의 장소로 쓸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부러웠던 모양입니다.
그렇죠.
뭐 꼭 해결돼야겠네요.
예, 그리고 오스틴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원래 예정 오픈일이 오월 말이었습니다.
네.
근데 저희 회사가 좀 욕심이 많습니다.
아,
이 고객분들에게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공사 중에 changing order가 많아서 <laughs> 지금 공사가 계속 지연이 돼서
네네.
아, 공사가 좀 지연되고 있군요.
예, 어제 저희 constru constructing 업체에서 저희가 받은 제가 받은 보고로는 어, 구월 말까지 건물을 딜리버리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면 현재로는 시월 오픈 계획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조금 늦어지고 있네요.
예.
뭐 일정상 또 불가피한 점이 있을 테니까요. 조금 늦어지는 거 또 양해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또 가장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지금 노래 한 곡 듣고 돌아와서요. 계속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H마트 초대석 어, H마트 텍사스 총괄로 계시는 권태형 상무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채팅창에 어, 많은 호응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열띤 호응 감사드리고요. 특히 포트워스 지역에 H마트를 좀, 네, 빨리 <laughs> 원하시는 우리 청취자님들의 요청이 있었고요. 그렇게 되면은 공항을 중심으로 동쪽뿐만 아니라 서쪽도 균등하게 발전해서 지역 경제에도 크게 이바지할 거라는 그런 말씀도 올려주셨고요. 또 시월 말이라도 오스틴에 오픈된다는 게 참 좋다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중요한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어, H마트는 성공한 기업이잖아요. 보통 성공한 기업이면 사회에 환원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H마트는 사회 환원 계획이 있으신가요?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더 이어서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면 더불어서 그 미주체전에서 이제 시사플러스에서 다룬 내용인데 한국의 대기업들이 달라스에 있으면서도 미주체전 같은 한인 행사에 좀 많이 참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움도 나타내 주셨는데요. 먼저 H마트가 가진 사회 환원 계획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저희도 사회하는 프로그램이 많이 있습니다. 어, 단적인 예를 들자면 지역별로 진행되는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같은 것도 하는 프로그램의 일환이고요.
네.
그렇죠.
어, H마트가 가장 주력하고 있는, 포커스하고 있는 사회하는 프로그램은 어린이와 경로입니다.
네.
노인 복지와 어린이 복지를 가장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가장 큰 그 금액을 매, 매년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있는 쪽은 어린이 백혈병 재단과 어린이 심장병 재단
네. 네.
네.
그리고 경로재단입니다.
경로재단.
그래서 어, 올해 저희도 지금 준비가 원활하다면 텍사스 지역 경로잔치를 어, 기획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네.
사회하는 프로그램은 그런 쪽으로 해서 어, 충분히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의무를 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미주체전 관련 질문 주셨는데 어, 지금 열심히 이 달라스 지역 미주 한인 체육대회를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준비위원장이신 장덕환 회장님과 긴밀히 협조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성공적인 행사가 개최될 수 있도록 어, 행사준비위원회와 긴밀히 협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덕환 회장님이요. 네. 어, 그렇군요. 뭐, 어, 말씀하신 대로 어, 성, 성공한 기업으로서 어, 또 사회적인 환원의 책무를 다하고 계시고 특히나 어, 어린이 또는 경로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신다 그러고 또 이제 유월 달이면 벌어질 잔치 미주체전에 대해서도 또 체육회와 함께 어, 물심양면으로 현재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는요, 정말 이거는 완전 대박 큰 가족 잔치다라고 우리 청취자님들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마 참석하셨던 가족인가 봅니다.
너무 즐거워요, 정말. 그, 예.
네, 그리고 여기도 또 경로잔치도 하실 계획이라니까 아주 반갑게 글을 또 올려주셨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계획들 또 많은 분들이 어, 기대하는 것도 많을 텐데 어, 다음은 이번에 또 우리 행사에 관련된 그 질문을 한번 해보고요. 그다음에 또 채팅방에 올라오는 많은 질문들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이번에 또 어, 특별하게 어떤 행사 계획이 있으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어떤 행사가 있을까요?
예, 제가 그 행사 소개하기 전에 여기
네.
네.
재밌는 그 채팅창에 글이 하나 올라와서 요것만 제가 답을 하고
네, <laughs> 직접 보고 계십니까?
<laughs> 네, 말씀해 주십시오.
답을 하고 행사 소개로
예.
네, 그러죠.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결국 시장은 아줌마들이 보니까 아줌마, 아줌마들도 위해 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어, 예, 저희가 DKnet과 함께 주부들을 위한 멋진 기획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laughs>
어, 네. 어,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laughs>
그 맞습니다. 뭐 이분 말씀처럼 그 어, 주부들이 가서 쇼핑을 하는데 그 주부들을 위한 프로그램 저희들도 아.
네. <laughs> 주부들을 위한 미인 대회 이런 거 안 하나요?
<laughs>
어, 좋은 생각이십니다. <laughs> 아, 제가 하나 더
<laughs> 네.
네.
H마트 문화센터 이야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네.
H마트 문화센터 매주 알찬 프로그램으로 어, 우-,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을 닫고 있지 않고 매주 많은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으니까 프로그램 잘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뭐 하여튼 질문 하나하나마다 지금 성심껏 어, 답변하고 계십니다.
네, 상무님이 직접 대답해 주시니까 막 너무 신뢰가 가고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행사 소개 그럼 계속해서 한번 이어주시죠.
예, 지난 금요일에 저희 플래노점의 김선희 점장께서 행사 소개를 일 차 해주셨는데 어, 그때 그 통관 문제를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이제 어떤 강원도 특산물
네.
예,
네네.
들어오는.
죄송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행사는 계획대로 오월 십이일에서 십사일 이번 주 금요일에서 토요일, 그리고 십구일에서 이십일일 다음 주 금요일에서 토요일 정상적으로 육 일간 진행을 합니다.
네. 그렇죠.
금요일에서 일요일. 아, 예, 예.
아, 금요일에서 일요일.
금, 토, 일, 삼 일간, 삼 일간, 이 주간.
예, 금토일, 금토일 이 주간 진행을 합니다만 아, 안타깝게도 이번 주 금토일은 어, 냉동 상품은 통관이 끝나서 저희가 이미 배송이 이루어졌고요.
네.
네네.
이 드라이 상품, 가공상, 예, 건어물이라든지 건나물이라든지 이런 상품들은
건, 건어물들이요. 건나물이라든지.
네.
통관이 아직 지연돼서 이번 주에, 이번 주말에는 소개를 못할 것 같습니다. 어, 냉동 상품들에 워낙 좋은 상품들이 많기 때문에 냉동이 또 이 가공식품 중에서는 냉동 상품이 더 인기가 좋기 때문에 어,
네네.
네.
실망들 하지 마시고 이번 주말에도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나물 기다리시는 분들은 한 주만 더 기다려 달라고.
예, 한 주만 더
네.
예.
기다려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렇지 않아도 금요일 날 이제 김선희 점장이 그런 양해를 구했거든요. 또 미국의 그 음식물에 대한 그 통관 절차는 굉장히 까다롭고 복잡하기 때문에 본인들이 접하지 않은 것들을 일일이 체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혹시 늦어질 수 있다고 양해를 미리 구했었는데 냉동식품에 대해서는 이상 없이 전시 판매를 하실 예정이고요.
그렇죠.
예.
건어물이나 건나물은 조금 더 시간이 돼서 아마 다음 주에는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로.
예, 뭐 냉동 쪽에 포함되는 것들이 많이들 기대하시는
네.
<laughs>
어, 각 명란젓, 창란젓, 낙지젓 같은 각종 젓갈류, 가자미 식혜,
어, 젓갈류요. 네.
아, 가자미 식혜.
명태 초절임,
네.
오우.
그 주로 이제 강원도 특산물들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각종 반찬류들, 고들빼기, 양념고추, 된장고추, 고추잎, 된, 뭐 된장 깻잎, 양념 더덕 이런 어, 미주에서 쉽게 보기 힘든 많은 반찬류들이 냉동에 포함이 됩니다.
네. 아하, 다 그쪽에 포함되네요.
예, 그리고 어, 저희가 이번에 제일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 차림 진양 물회라는 게 있습니다.
네. 야심찬 준비.
아, 이게 생각나는데요.
물회는 예, 물회는 그 오징어 물회입니다.
어.
동해가 저 속초, 강릉 이쪽이 오징어 잡이가 제일 유명하죠.
그렇죠.
한국산 오징어로 만들어진 오징어, 강원도 특산 오징어 물회인데 어, 이건 저희가 강원도 지원으로 동부 지역에서 지난 삼 년 동안 특별히 개발을 해서 작년부터 동부에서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너무 반응이 좋았고
어.
네.
어, 맛도 그 가공이 아니라 이 강릉이나 속초에서 직접 먹는 그 정도 수준의 맛이 나오기 때문에 예.
현지에서 먹는 것처럼 신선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저도 사실 강원도 팬이거든요. 근데 우리 또, 어, <laughs> 자, 아니, 진희 씨가 벌써 침이 많이 고이는가 봐요.
저는 방송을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물회 너무 맛있죠.
아, 아, 물회 기억하세요?
아, 그럼요.
저도 그 특히 여름철이나 겨울철이든 그 설악산을 갔다가 꼭 속초항에 들려서 그 물회를 먹던 기억이 나는데 그것을 맛을 볼 수 있다니까 이거는 꼭, 예, 그럼요.
고성이라고, 고성 아시죠?
고성 그 위에 또
그 끝이잖아요. 거의 그쪽 가, 저는 여름마다 갔었는데 꼭 가는 게 속초 들려서 물회 먹고 고성까지 갔거든요.
휴전선 올라. 아마도 지금 우리가 물회 얘기하면은 이거 그리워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물회를 여기서 맛볼 수 있다니까 이건 특산물 중에 특산물인데요.
아, 이렇게 맛있는 것을 많이 갖다 놓으시니까 다이어트가 안 된다고 <laughs> 또 우리 청취자님 말씀해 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계획대로 요번에 진행은 되지만은 일부 품목은 아마 요번 주보다는 다음 주에 나오는 것도 있지만
네.
네.
대부분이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뭐 냉동식품류에 다 들어가네요.
예.
저희들이 궁금해하고 많이 찾던
네, 네네.
그 완벽한 행사를 위해서 다음 주부터로 연기를 하는 게 어떨까 고민을 했습니다만 또 이번
물품들이. 네네.
그래도
주말에 마더스데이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빨리 좋은 상품들을 이 좋은 시기에 소개해드리고자 어, 조금 불편을 감수하고 어, 일부 품목으로 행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일단 저는 물회로 일주일을 참아보고요.
네네.
<laughs> 그다음 주에는 나물을 한번 또 이게 고객님들의 안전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기다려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예, 이게 그 물회는 우리 수산물로 만들어져서 정상적인 유통 마진을 측정을 하면 어, 팩에 구 불 구십구 전이 어, 정상가입니다만 이번에 텍사스 지역 우리 한인 고객분들에게 처음 소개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육 불 구십구 전
네네.
<gasps>
와우.
스페셜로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아, 정말 이거는 대단한데요.
어.
전, 전 이건 꼭 가겠습니다.
네.
예, 거의 원가 수준이니까, 원가 수준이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신선한 물회를 육 불 구십구 전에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네. 요번 주, 어, 금, 토, 일 그리고 다음 주 금, 토, 일 강원도 특산물 여러분들 만나볼 수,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금, 토, 일 이 주간.
정말 지금 저희들이 방송하면서 침을 고일 정도로 물회 얘기를 하는 바람에 어, 좋은 특산물들 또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유월 달에도 어떤 그 계획이 또 있으시죠? 매, 뭐 매달 계획이 있으시군요.
예, 저희가 그 매년 다음 해 계획을 연말에 수립을
네.
미리 짜놓고 하기
합니다. 예.
네.
때문에.
그래서 그중에 지켜지는 것도 있고 안 지켜지는 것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저희 일 년 플랜에 따르면, 일 년 계획에 따르면 기대하셔도 좋을 정말 많은 행사들이 준비되고 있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어, 맞습니다. 또 여기 칭찬해 주셨네요. 어, H마트가 캐롤턴에 진출해서 한우로서 너무 또 자랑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발전을 부탁한다고 <laughs> 이런 예, 경력을 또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상무님을 찬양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올려주셨네요. <laughs>
상, 특별히 상무님의 미모를 찬양하는 글들이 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 일단은 어, 미남이시라는 글과 함께 또 이렇게 나오셔서 직접 얘기를 하니까 우리 채팅방에도 아주 모처럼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느낀 점, 아까 특히나 이런 지적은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사회 환원이라든지 기업이 가질 수 있는 이런 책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또 그런, 어, 실제 하고도 있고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이 많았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방송을 통해서 알게 돼서 그런 일도 하고 앞으로 좀 더 아까 얘기했던 경로잔치라든지 또 이제 실제 주인은 주부인데 주부를 위한 프로그램도 또 준비하고 있다는 이런 내용들.
네. 주부다. <laughs> 어, 그리고 또 중요한 질문, 이건 한번 좀 대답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H마트 문화공간이 어디에 있나요? 전시장이 이용되고 있지 않은데요. 라고 좀 자세히 모르시는 것 같아요. 우리 상무님께서 한 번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문화센터가 그 이 하루 시간 중에 빠짐없이 프로그램이 운영될 수는 없고요.
네.
어, 그 프로그램 스케줄이 있습니다. 시간표가 있고 그 외의 시간에 그림 전시장으로 이용이 되고 있고요.
아, 네.
문화센터는 그 H마트 정문으로 들어오시면 오른쪽으로 쇼핑몰 tenant shop이 형성돼 있습니다. 거기서 미용실을 지나서 왼쪽으로 꺾으시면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문화센터입니다.
네, 그쪽에도 이제 입구가 있긴 있어요.
네.
저쪽 식당가 쪽에서 들어오실 수 있게끔 돼 있는 곳인데 그쪽에 이제 쉽게 생각하면 화장실도 있고
예. 네, 네, 네.
네.
그 옆에 그 문화센터도 있고 해서 편의시설이 돼 있거든요.
문화센터. 예.
아마 이렇게 거기까지 안 가보신 분들은 또 모르실 수 있는데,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떤 계획된 프로그램을 전시 또는 공연도 하고 교육도 하고 어떤 때는 저, 그림 전시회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네.
자, 또 유월에도 이분은 생일인데 특별히 이분을 위해서라도 유월에도 좋은 행사 부탁한다고 <laughs> 재미있는 또 글 올려주셨습니다.
네. 행사. <laughs> 그리고 이것은 또 작은 어 또 어떤 의견을 주셨냐면 또 H마트 안에 식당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식사를 할 때 좀 비좁다는 의견을 남겨주신 청취자님 계신데요. 많은 인종의 고객들이 맛있는 한식을 먹을 때 쾌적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그 공간을 조금 확보해 달라는 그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예, 좋은 지식 감사합니다. 어, 푸드코트가 지금 비좁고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청결 면에서 지난 사 개월 동안 청결 면에서 많이 개선됐고 좀 더 이렇게 부족한 공간이지만 조금 더 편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익스테리어, 인테리어라든지 어, 푸드코트 전반에 대한 어, renovation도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어, 모처럼 이렇게 나와 주셔서 전체적으로 텍사스를 총괄하고 계시는데 특히나 어, 다른 지역에 점포를 내는 것도 이렇게 건의를 해주시고 또 이쪽 어, 캐롤턴이나 또는 그 플레이노 쪽에 있는 매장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좋은 의견 많이 보내주셔서 관심을 많이 갖게 됐습니다.
포트워스 쪽. 네.
그러니까 종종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대화할 수 있는 시간들 또 저희들이 갖고 또 어, 금요일마다 저희들이 어, 뭐 해 먹을까 궁금하고 또 세일 정보 알려주는 프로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통해서 또 저희들도 같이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시고 또 이쪽에 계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뭐 인사 또는 당부 말씀 드릴 게 있으시다면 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H마트가 팔십이 년도에 뉴욕에서 세븐일레븐 정도 규모의 구멍가게에서 시작을 해서 어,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많은 한인분들의 성원 덕분에 지금 미주 한인 사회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H마트가 지금 아시안마트로 성장을 해가고 많은 인종들이 H마트를 찾아주고 있지만 H마트의 뿌리는 한인이고 한인 사회의 성원과 지원이 없다면 더 이상 발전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H마트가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지만 어, 저를 포함해서 저희 임직원들 모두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만큼 잘못하고 있는 것은 잘못하고 있다고 질책해 주시고 잘하는 것은 잘한다고 칭찬해 주시면 저희 임직원 더욱 노-, 열심히 노력해서 한인 사회가 미주 전체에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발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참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많은 분들하고 소통하게 돼서 참 좋은 자리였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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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H마트 권태형 상무님이었습니다.